제가 뭐 종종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시면요, 세상에 나가서 안 울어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세상에 나가서 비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고삼 때 그렇게 뜨거우니까요, 매 고삼 부서 애들이 그렇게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막 어떨 때는 순서 같은 거 뭐가 중요합니까? 성경에 보면은 격식, 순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찬양 불러라, 찬송가 불러라, 복음성가 불러라 이런 거 없습니다. 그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라, 그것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고삼 애들 어떨 때는 설교를 한 오 분만 하고, 오늘은 정말 한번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어 보자, 그리고는 다 우리 한번 무릎 꿇고 한번 기도하자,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고 얘들이 다 가고 난 그 자리 내 머리에 추억이에요. 구석구석이 그 눈물이 흥건히 고여있는 그 자리들. 이게 고삼 때만 가능한 거 아니에요? 고삼 때만. 군대 처음 가가지고 훈련소에서 너무나 힘들게 훈련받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군대에서의 첫 예배를 남자분들이 그렇게 못 잊어 하더라고요. 펑펑 울면서 가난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던 그 예배. 저는 뭐 고삼뿐이겠습니까? 뭐 군인들 뿐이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더군다나 이렇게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는 이런 시대에, 너무나 불안정하고 너무나 두려운 시대에 예배가 여러분들 삶의 중심에 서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엿새 내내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 때 이제 삼 일만 있으면 나 교회 가는데, 이틀만 있으면 예배 드리는데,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될 때에 안정감을 준다는 것, 그것은 제가 여러 번 간증했지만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이고, 수많은 우리 고삼 아이들 제자들을 보면서도 제가 경험했고, 오늘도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 중에 예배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이 그 예배를 통해 받는 위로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걸 늘 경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중요한 선언을, 전 교회적으로 중요한 선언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십일월 한 달 내내 예배 회복 운동을 선언합니다. 이제 바른 예배가 드려져야 되고 예배가 회복되도록 저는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예배에 종사하는 분들이 다 함께 예배를 살려야 된다. 예배가 살면 내 심령이 산다. 예배가 살면 흔들거리는 내 가정이 회복이 된다. 예배가 살면 내 인생의 중심이 회복이 된다. 이 사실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 회복 운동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한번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게 될 때에 내 심령에, 내 삶에 어떤 놀라운 영향과 변화를 주는가, 이거를 사모하면서 그렇게 진행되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제 오늘을 비롯해서 몇 주 동안에 예배와 관련된 설교를 시리즈로 계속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첫째 날 오늘 저는 구약의 인물인 가인과 아벨을 비교하면서 이제 중요한 교훈을 좀 얻기를 원하는데요.
자, 오늘 본문 창세기 사 장 삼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오 절까지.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여러분, 저는 지난 몇 주 동안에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이게 너무너무 두려움으로 왔습니다. 분당 우리 성도님들 중에 뭐 나는 뭐 예배 한 번도 안 빠졌어, 나는 예배 늘 드리고 있어, 난 헌금도 잘해 그랬는데 하나님은 아이고 난 이 예배 받은 적이 없는데, 우리가 드린다고 다 받으시는 게 아니다는 거. 더군다나 저는 그 과정에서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에 나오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이 표현이 너무 두려움이 됐습니다. 자, 그 내용이 이사야 일 장 십일 절부터 나오는데요. 새 번역으로 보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바치느냐? 나는 이제 숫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가 지겹고 나는 이제 수송아지와 어린 양과 숫염소의 피도 싫다. 너희가 나의 앞에 보이러 오지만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요구하였느냐? 나의 뜰만 밟을 뿐이라. 개역개정 성경으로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이렇게 반응하신다면요, 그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받지도 않을 거. 어쩌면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떤 결함이 발견되는 그 첫 출발이 여기서부터 생길 거 아닐까요? 코로나십구 예배당에 못 간다고 해가지고 그저 그냥 비스듬하게 드러누워가지고 잠옷 입고, 이게 지금 뭐 드라마를 보는 건지 예배를 드리는 건지 느지막하게 뭐 설교만 들으면 되지 뭐, 그렇게 하고 나 오늘 예배 드렸다고, 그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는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이런 참 가인이 경험한 이 비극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가인과 아벨의 모습을 보면서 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관련한 두 가지 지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첫째, 너무나 상식적이에요. 어떤 예배를 받으십니까? 정성이 담긴 예배를 받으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지금 가인과 아벨의 차이를 들자라고 한다면 정성의 차이입니다. 정성의 차이. 이 아벨이 드린 양의 첫 새끼와 그의 기름이라는 이 표현을 이걸 제사랑 연결해 가지고 가인은 그 생명이 없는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안 받으셨고 아벨은 그 양을 드렸기 때문에 받았다, 이렇게 해석하는 설교도 저도 들어봤지만요, 그건 학자들마다 견해가 좀 분분합니다.
왜냐하니까 이 본문 그 당시에는 이 제사 제도가 확립되기 이전이기 때문에 딱 그렇게 뭐 이걸 드리니까 받고 저걸 드리니까 안 받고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렵다, 그런 학자, 학자들의 견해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요, 무엇을 드렸느냐로 받는, 받으셨나 안 받으셨나 가늠하는 게 아니고 얼마나 정성으로 드렸나 근성으로 드렸나, 이것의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 나오는 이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는 아벨의 이, 이 하나님의 드림을 보면서 옛날에 우리 부모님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가정만 그런 줄 알았더니요, 꽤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시장에 가셔가지고 이제 장을 보시고 오는데 만 원을 내고 천 원짜리 몇 장을 거스름돈으로 받았는데 그 중에 새 돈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새 돈을 성경책 사이로 끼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새 돈은 하나님 거야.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헌금을 그런 식으로 가장 좋은 걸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 이게 정성이잖아요. 이게 정성. 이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 그래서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도 보면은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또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이게 다 정성을 강조하는 거 아닙니까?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눈길의 포인트는 그 가난한 중에 금액이 작고 많고가 아니라 정성으로 드리는 그 여인의 모습을 보시는 거거든요. 제가 목회하는 가운데 참 잊혀지지 않는 이런 기억들이 파편으로 제 머리에 남아 있는데요. 그 중에 뭐 한두 청년이 아니지만 유난히 인상에 남는 어떤 청년이 있습니다. 참 가난한 가운데 고학을 하고 알바하고 어렵게 어렵게 대학을 졸업하고 그렇게 하고는 이제 취업을 해서 이제 취직을 해서 첫 월급을 받았는데요. 그거를 갖고 와요. 목사님, 제가 첫 월급을 받았는데 이거는 하나님 거예요. 그렇게 하고 가져와요. 제가요, 그 모습이 기특하면서도 마음이 아파요. 얘가 어떤 상황인지 아니까. 근데 진심으로 돌려주고 싶은 겁니다. 마음 다 받았다. 이거 도로 받으셨으니까 이거 도로 가져가라. 근데 진심으로 돌려주고 싶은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한테 준 게 아닌데 제 마음대로 뭐 받고 안 받고 할 권한이 없잖아요. 그 귀한 첫 월급을 받으면서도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거를 건네주면서 이 아이가 던지는 그 한마디가 늘 제 목회에 뼈아픈 지침이 되는 겁니다. 목사님, 이 첫 월급으로 교회가 꼭 필요한 곳에 써주세요. 그런 헌금을 그저 흥청망청 뭐 제멋대로 쓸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뭐 그건 벌 받을 짓 아닙니까?
교회 규모가 커서 헌금 액수가 많아지는 거지, 이 헌금 드리는 한 분 한 분 모두가 이런 마음으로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야말로 이게 땀의 결정체, 이 눈물의 결정체, 그 한 달 동안 수고한 그 땀의 열매를 일부를 떼서 하나님께 드리는데 부들부들 떨면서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는요, 우리 교회 교역자들에게 자주 하는 이야기가 이겁니다. 목회자인 우리 자신도 최선을 다해 헌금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성도님들이 정성으로 내주신 헌금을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해야 된다. 한 푼도 허튼 데 쓰면 안 된다. 아, 저는 교회에서 뭐 행사하고 막 뭐 흥청망청 남는 거 보면은 막 화가 나요. 아니, 딱 맞게 준비하면 되지. 그리고 약간 모자라면 뭐, 아, 집에 가서 밥 먹으면 되는, 되는 거지. 이렇게 스무 명 오는데 삼십 명분하고 이렇게 흥청망청 해가지고 쓰레기가 많은 거 이거 되는 거냐고. 아마 너무 쪼잔해 보이는지는 모르지만 교역자실에 갔는데 사람도 없는데 에어, 에어컨이 켜져 있고 그러면 이 어느 놈이 이런 짓을 안 하냐고 막 화가 나요. 어느 분이 이런 짓을 했는지 화가 나요. 자기 집에서도 일어나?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여름이 되고 그러면 어지간하면 저 혼자 있을 때 에어컨 잘 안 켭니다. 교회에서는. 뭐 집에서도 안 켜지만. 아, 설교 준비할 때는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잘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 준비하고 묵상할 때는 제가 에어컨을 켭니다만, 그 외에 뭐 별로 뭐 그럴 때는 전기 하나로도 아끼는 거, 그건 이 정성의 문제 아닙니까? 이런 점에서 저는 아, 우리 교회 재정 장로님 뭐 전 모든 교회가 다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만 정말 존경스러워요. 아니 뭐 이게 뭐 교회의 재정이 뭐 그 장로님 개인 것도 아니고 그런데 막 그렇게 그냥 아껴 쓰라고 아껴 쓰라고 어디 쓸 거냐고 막 사인 하나 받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뭐 어떨 때는 막 또 장로님 막 오해도 받습니다. 아, 너무 까다로운 거 아니냐고, 막 이 상처받을 것 같다고. 그거 다 감수하시면서도 왜 그렇게 하시느냐고요. 그게 이분에게 맡겨진 정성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드림센터를 매입할 때 건축헌금을 안 했지 않습니까? 빚으로 저것을 했는데 지금 거의 다 갚아갑니다. 이 장로님 마음의 중심을 제가 알아요. 이제 이 년 있으면은 저 드림센터를 사회에 환원해야 되는데, 아, 이거 빚 다 갚고 이거 환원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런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졸라매고, 그게 이 장로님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 아닙니까? 뭐 시무 장로님, 또 사역 장로님, 또 무임 장로님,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저는 그런 정신으로 하기 때문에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간다고 믿거든요. 성도님들은 아벨처럼 정성을 다해서 옛날 어른들이 그랬던 것처럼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시고, 또 교회는 그 헌금을 부들부들 떨리는 마음으로 한 푼이라도 허튼 데 쓰지 않으려고 긴장하면서, 그것들이 다 아벨의 정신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앞에서 고삼 아이들이 토요일 날 모의고사를 보느라고 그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그 어린아이들의 정성이거든요. 점심도 안 먹고 달려오고 또 한 삼백여 명 애들이 많으니까요. 그 고삼부 교사들은 토요일 날 다 자기들 뭐 데이트도 하고 뭐 밀린 일도 하고 해야 되는데, 토요일 와서 밤늦게까지 애들 시험 감독하고 뒷바라지하고, 그것들이 다 정성이라, 다 정성. 그렇게 예배가 토요일서부터 정성으로 시작이 되니까 그 눈물로 예배가 드려지는 그 펑펑 우는 아이들의 그 모습들, 그리고 그 행복해하는 그 모습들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정말 뭐 코로나십구로 교회에 못 오고 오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곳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간에 지존하신 그 하나님 존전에, 그래서 아벨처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 여러분 누구를 의식하며 신앙생활 하시는지, 여러분 누구를 의식하며 드리는 예배인지 늘 점검하셔야 됩니다. 이 점에서 제가 다윗을 너무나 존경하는 거 아닙니까? 구약의 역사 중에 참 비극적이었던 역사가 하나 있는데요, 블레셋과의 전쟁 과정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빼앗겨 버립니다. 적들에게. 오래 방치가 돼 있었는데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드디어 빼앗긴 언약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되찾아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 과정에서 다 아시잖아요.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다시 들어오는 걸 보면서 왕이고 뭐고 막 체면 다 벗어 던지고 막, 막 춤을 췄나 봐요. 그래서 막 바지가 흘러내릴 정도로. 그랬더니 또 그 또 아내가 그 미갈이 뭐라고 뭐라고 또 어떻게 처신머리 없이 왕이 그러느냐고 그렇게 또 핀잔을 주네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이 사무엘하 육 장에서 내가 마, 이, 이 다윗의 진면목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자, 육 장 이십 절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아내 미갈이 이렇게 지적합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에, 그 다음 보세요. 누구를 의식합니까? 계집종의 눈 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지금 미갈이 사람을 의식해서 그 계집종 앞에서 그런 추한 모습을 보였다 그랬더니요, 그 말을 받은 다윗이 남편이 바로 그 다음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그 다음 이십이 절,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지금 미갈의 관심은 사람들이에요. 아니 이 사람들이 우리 남편은 뭐로, 뭐로 생각할까? 아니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남편이 왕이 막 바지까지 흘러내리면서 춤을 추면 이게 그냥 이 채통머리가 없는데 온통 사람을 의식하고 있을 때, 미갈이 그렇게 하고 있을 때 다윗의 관심은 온통 하나님이에요. 온통 하나님께만 집중하다가 보니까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바지가 흘러내리는데 그 하나도 민망하지 않아요. 아, 뭐 하나님께 너무 뜨거운 마음으로 경배하다 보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에 머무는 그게 고뇌가 되는 거거든요. 누가 뭐 좀 못생겼다 그러면 막 죽고 싶고 괴로워하는 건 자기 생각에 초점이 얼굴에만 가 있어서 그래요. 뭐 저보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가 상처받는가. 관심이 없는 그곳에서는 상처가 없습니다. 온통 관심이 채통, 체면, 사람들이 나 어떻게 볼까? 사람들이 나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몰두하면 사단은요 공격의 귀재입니다. 그것만 공격하는 거예요. 맨날 상처받는 거예요. 뭐 좀 오해 좀 받아도, 뭐 좀 오해받아가지고 누가 욕 좀 해도, 처음에는 기분 좀 나빠도 그냥 마음이 거기에 안 담겨 있으면 뭐 사탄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윗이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신앙생활을 영위하세요? 미갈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 꽤 많으시잖아요. 그저 저 김 집사가 나 어떻게 볼까? 아, 내가 그래도 이번에 권사가 됐는데 말이야. 아, 내가 저 장로인데. 미갈의 연약함을 뛰어넘어 다윗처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제가 최근에 그 미국에 있는 저희 누나랑 그 통화를 하다가 참 감동을 받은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니까 이 목사가 그 사월인가 뭐 광고 시간인가 제가 그랬대네요. 또 기억도 나기도 하고요. 이제 코로나십구로 가정에서 예배 드린다고 복장을 잠옷 입고 아무렇게나 하시면 안 된다고. 그래서 하나님 존전에서 예의를 갖추고 복장을 갖추고 예배를 드리라고. 제가 그 광고를 한 그날부터 저희 누나 부부가 저 말이 맞다 그래가지고요, 다 지금 뭐 아들 딸 시집 장가 가가지고 뭐 노 부부만 집을 지키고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딱 정장을 하고 교회에 앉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양복을 입고 양장을 하고 정장을 차려입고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게 참 감동이 됐습니다. 그 뭐 동생이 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공적으로 예배 중에 주의 종이 하나님을 대변해서 하신 말씀이 저 말이 맞다. 그날부터 지금까지 항상 그렇게 누가 뭐 볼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예배 그 시간에 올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이게 미갈의 태도를 벗어난 다윗의 태도 아닙니까? 여러분, 예배 회복 운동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요, 여기를 회복하는 거예요. 지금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복장을 보세요, 스스로. 그리고 예배가 시작되고 지금까지의 여러분의 태도를 지금 바로 점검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정시에 예배에 참여하셨습니까?
예배 드리다가 뭐 물 한 컵 떠가지고 또 마시고, 또 궁금해가지고 또 한번 또 어디 검색해보고, 뭐 예배 드리다가도 어, 오늘 목사 저 설교 제법이네, 준비를 좀 많이 했네, 잡담도 좀 하고, 그게 다 우리가 갱신해야 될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우리가 의식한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떤 곳에서 어떤 상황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또 어떤 설교가 선포되든지, 내 마음에 오늘은 좀 은혜가 되는 설교가 선포되든지 은혜가 안 되는 설교가 선포되든지, 이거는 저 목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다. 나는 하나님 앞에 집중할 것이다. 이걸 회복하는 게 예배 회복 운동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이렇게 잡았는데요, 이건 어느 책에서 따온 겁니다. 오스왈드 챔버스가 쓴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런 제목의 책이 있는데요, 원래 이게 영어 그 원래 원제로 보면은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렇게 하기보다는 나의 최선을 최고의 하나님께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오늘 설교 제목을 땄거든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좀 비장하게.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여러분 정말 우리 이런 목표를 좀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삼류신이기를 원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삼류신이기를 원하는 성도가 누가 있겠냐고요. 우리 하나님은 일류예요. 우리 하나님은 최고예요. 우리 하나님은 최고의 하나님이세요. 그 최고의 하나님을 최고의 하나님으로 인정해 드리면서 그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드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결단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가정에서 예배 드린다고 소홀히 예배 드리지 않는 성도, 아무 보는 사람이 없이 부부만 드린다고 하나님 앞에 결례를 범하는 것을 밥 먹듯 하지 않는 성도, 예배 지각하지 않는 성도, 설교만 들으면 되지 뭐. 열한 시 예배가 시작되면은 한 열한 시 십오 분쯤 설교가 하나? 설교가 끝나자마자 됐다, 뭐 뒤에는 볼 거 없다, 꺼버리는 거, 이런 것들이 정성이 깃들여 있지 않은 예배라고 한다면, 이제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제 예배 회복 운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태도가 정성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한 가지 더 점검할 게 있습니다. 예배와 관련해서 점검할 게 뭐냐? 전인격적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자, 사 절을 보십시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오 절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벨이 드린 제물만 받으신 게 아니라 아벨과 그의 드린 제물을 받으셨고, 가인이 드린 제물만 받지 않으신 게 아니라 가인과 그가 드린 제물도 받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아벨이 뭐 피 있는 양을 바쳐서 그 내용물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게 아니라요, 믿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이런 차원에서 보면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리고는 부연해서 설명합니다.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전인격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뭡니까? 그냥 뭐, 뭐, 나 십일조 냈는데, 뭐 헌금했는데, 내가 드린 그 행위가 아니에요. 내 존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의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의 승부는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지난 육 일 동안 이미 다 났습니다. 너무나 악한 세상에 뒤섞여 살고 성적으로 문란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제멋대로 구별되지 않게 살아놓고 양복 입고 교회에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게 거룩한 게 아닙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아벨이 드린 제물만 받으신 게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이찬수 목사와 그가 드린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그렇다면은 가인에게 뭐가 문제였지? 뭐가 문제여서 가인 자체를 안 받으셨나? 오 장에 답이 딱 나옵니다. 가인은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오 절입니다. 가인과 하나님께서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랬더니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여, 하나님의 하신 일을 승복하지 않는 태도. 그런가 하면은 칠 절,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이 지금 무섭게 경고하셨는데 그 말씀을 무시하고 바로 그 다음 팔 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말씀의 영향을 받지 않는 태도 안 받으세요. 그런 예배 안 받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존재가 말씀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가 맨 처음 시작할 때 참회의 기도를 드리잖아요. 내 자력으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아우를 죽이지 않을 힘이 없사오니 그래서 아버지, 지난 엿새 동안도 부끄러운 자리에 참 많이 빠졌사오니 이제 내가 예배자로 나아갈 때에 참회하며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회개 기도를 드릴 때 과거의 것만의 청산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회개 기도를 드리는 동시에 내일부터 엿새 동안의 삶은 예배 중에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이길 힘을 주님을 의지하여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이게 예배거든요. 최근에 저는요, 이제 이 복지재단을 조금 더 강화하려고, 조직을 좀 강화하려고 이제 컨설팅을 좀 받고 싶어서 우리 교회 안에 그런 전문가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 전문가 집사님을 제가 좀 뵙자 그랬는데요. 그날 도움도 많이 받았지만 너무나 감동을 받은 게 하나 있습니다. 와, 진짜 감동이 되래요. 아니, 어른이요, 저보다도 연세가 많은 분이에요. 우리 맨 예배 시작을 이 찬양으로 하지 않습니까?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이 찬양을 부르다가요, 이분이 어느 예배에 맨 이 찬양 뒷부분에서 마음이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연세가 드신 어른인데요, 뭐 아직 그렇게 많이 드신 건 아니랄지라도 오열을 터뜨리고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흐느껴 울었다는 겁니다. 어느 대목이 그랬느냐, 이 찬양 맨 끝에 이렇게 부르잖아요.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어느 대목에서 무너졌느냐, 이 찬양을 부르는데 성령께서 그 마음을 두드리시는 거 아닙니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분이 이제 뭐 간부로 계시니까요, 이제 너무나 자기가 그 직장에 있는 그 부하 직원들을 향해서 그들을 힘들게 하고 그저 이 주어진 목표를 달성하도록 밀어붙이고 했던 것들이 마음에 확 이제 막 필름으로 보여진 것 같아요. 그것이 가책으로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무너졌던 게요, 이 찬양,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이 찬양 앞에 너무나 가슴 아프게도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저 직장에서 내 업적 남기기 위하여, 그저 직장에서 내 인정받기 위하여 그렇게 내가 직장 생활을 했었노라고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엉엉 우셨다는 거예요. 엉엉. 와, 그 점잖은 신사분이. 그래서 이제 보통 때는 이제 부부가 같이 예배를 드리면 주로 권사님이 그렇게 우신대요. 권사님이 그렇게 우시면은 이제 남편이 달래고, 아, 또 너무 그렇게 심하게 울지 마라, 사람들이 내가 뭐 가정에서 때리는 줄 알겠다, 이제 농담으로 막 그렇게 달래고 하는데, 그날은 남편이 털썩 주저앉아서 펑펑 우시니까요, 그 권사님이 아내 되시는 분이 너무 놀라신 거 아닙니까? 아니 무슨 일이냐고, 왜 그러냐고. 그랬을 때 이런 자기의 마음을 아내에게 나누는데 그 아내가 위로를 해주고, 여러분 너무나 아름다운 부부의 모습 아닙니까? 이게 예배예요.
가인처럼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말씀이 선포돼도 무시해버리고 뭐 할 일 다 하고 뭐 죽여버리고, 그게 어떻게 예배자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두들겨 늘 내 아내에게 내가 이렇게밖에 못하는 게 옳은 건가? 내가 남편을 더 잘 섬겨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연로하신 부모님에 대하여 이렇게 내가 그냥 방치해 놓은 게 옳은 일인가? 이 모든 것들이 예배 가운데 내 안에서 일어나고 거기에 반응해 나갈 때 점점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가 예배 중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